소양지역아동센터 아기 돼지 삼남매와 외로운 늑대. 아기 돼지 삼남매와 외로운 늑대 뮤지컬에서는 나무집과 벽돌집에서 건물과 건축가가 등장합니다. 각각의 역할을 맡은 친구들과 수어를 배워보겠습니다. 건물 역할을 맡은 두 친구입니다. 두 명이 같이 건물을 맡았기 때문에 짝수어로 진행됩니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사는 우리는 멋진 나무 집. 네, 천천히 배워보겠습니다. 우리라는 수어입니다. 우리. 나를 포함해서 손등을 위로하고 쭉 우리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멋진. 코에서 검지를 접으면서 앞으로 나옵니다. 멋진. 네. 그 다음 나무. 나무. 짝수하기 때문에 두 친구가 엄지와 검지를 펴고 나무 위아래로 엇갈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집. 네, 집의 모양을 형상화했죠. 두 친구가 같이 해서 두 친구가 서로 손을 모아줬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멋진 나무 집. 네, 건축가의 대사입니다. 건축가의 대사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로 만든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천천히 한 단어씩 배워보겠습니다. 나무, 앞서서 나왔던 단어와 동일합니다. 나무, 만들다. 주먹을 쥐고 위아래로 만드는 모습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집. 네, 앞과 동일한 집이라는 단어고요. 완성. 네, 완성. 손이 마지막에 이렇게 포개어지는 모습이 완성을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 완성. 되었습니다. 네, 되다라는 수화를 하지는 않았지만 끝나다라는 수화로 완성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나무집을 짓고 다음 대사가 이어집니다. 비닐, 집처럼 바람에 날아가지 않으니 걱정 마세요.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비닐. 네, 입술에 검지 중지를 대고 이렇게 왔다 갔다. 비닐이고요. 집. 네, 계속 배웠던 수어죠. 집이고요. 처럼. 네, 엄지와 검지를 서로 붙여주면서 처럼. 네, 바람.
네, 바람, 머리카락이 넘어가듯이 바람을 불어주시면 됩니다. 바람에 날아가다. 네, 집이 날아가는 제스처를 해주시면 되죠. 않으니, 않다. 네, 아니다. 엄지와 검지를 펴주시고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걱정, 걱정. 가슴에 이 갈고리 모양으로 손가락을 만들어서 가슴에 대주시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걱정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마세요. 엄마하지 마세요. 오른손의 칼날 부분을 왼손바닥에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비닐, 집처럼 바람에 날아가지 않으니 걱정 마세요. 이제 건축가가 등장합니다. 건축가는 노래를 부르던데요. 노래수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딱뚝딱 벽돌로 만든 집, 나무보다 튼튼하고 멋진 집.
네, 한 단어씩 수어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뚝딱 뚝딱, 뚝딱 뚝딱. 이 수어는 앞서 나왔던 만들다라는 수어인데요. 만들다라는 수어를 뚝딱뚝딱에 입혀서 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뚝딱 뚝딱. 벽돌로 만든 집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벽돌이라는 수어는 그냥 돌이라는 수어로 사용했는데요. 돌이라는 수어는 이렇게 합니다. 네, 먼저 모은 손을 볼 위에 대주시고요. 그걸 밑에 내려져 있는 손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먹었던 씹었던 돌을 밑에다 내려놓는 것 같은 포즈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돌. 그 다음은 만들다. 네, 계속 나왔던 수어지요. 다시 한번 만들다. 그리고 집. 네, 똑같은 수어입니다. 나무보다. 나무라는 수어 앞서 나왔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나무. 네, 나무. 보다. 네, 무엇 무엇 보다라는 수어고요. 비교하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양손 검지를 올리고요. 보다. 엇갈려 가면서 위아래로 해주시면 무엇 무엇 보다라는 의미의 수어가 됩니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나무 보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튼튼하고 멋진 집. 먼저 수어로 보시겠습니다. 튼튼하고 멋진 집.
한 단어씩 배워보겠습니다. 튼튼하다. 네, 강하다라는 수화인데요. 엄지와 검지를 디귿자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밑으로 찍어줍니다. 튼튼하다. 다음은 멋지다. 멋지다. 네, 검지를 앞으로 내밀면서 굽혀주는 앞서 나왔던 단어입니다. 그 다음은 집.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튼튼하고 멋진 집. 이제 노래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딱뚝딱 벽돌로 만든 집, 나무보다 튼튼하고 멋진 집.
두 번째 건축가의 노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늑대야 와봐라, 절대 끄떡없지요. 들어와서 놀아요, 안전합니다.
이제 한 문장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늑대야. 네, 늑대를 나타내는 건데요. 입꼬리를 살짝 올려주면서 엄지와 검지를 편선으로 입꼬리 끝에다가 손을 대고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늑대의 모습이에요. 늑대야, 와, 오다라는 수화입니다. 검지를 펴서 와, 봐라. 예, 오다라는 수화는요. 검지를 펴서 바깥에서 내 가슴 쪽으로 오는 거고요. 그 다음 뭐뭐 해봐라라는 수화는 검지를 눈 밑에다가 이렇게 눌러주면 뭐뭐 해봐라라는 뜻이 됩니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늑대야 와 봐라. 두 번째 문장 절대 끄떡없지요 배워보겠습니다. 절대. 네, 결코라는 뜻이고요. 엄지손가락을 이빨에 무는 포즈를 한 다음 앞으로 내밀어줍니다. 다음 끄떡없지요. 네, 문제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문제라는 수화는요. 엄지, 검지, 중지를 편 상태에서 손바닥에 엄지 대고 앞으로 엄지 쪽으로 검지, 중지를 쓸어옵니다. 네, 문제 없다. 엄지와 엄지를 다시 접어주시고 검지와 중지를 턱에다 대면 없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절대, 끄떡, 없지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절대, 끄떡, 없지요.
다음은 들어와서 놀아요입니다. 들어와서, 네, 들어오다라는 수어를 1대1로 대응시킨 것이 아니라 집 방향으로 손을 안내하는 모습을 하면서 들어와서 라는 수어를 대응했습니다. 그 다음 놀다, 놀다. 두 손을 포개서 이렇게 놀고 있는 모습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안전합니다. 네, 두 손을 모아서 가슴에 댄 상태에서 앞으로 나가면서 두 손의 손가락들을 모아줍니다. 안전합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이 노래를 해보겠습니다.
늑대야 와봐라 절대 끄떡없지요. 들어와서 놀아요. 안전합니다.